외로움을 더욱 가중시키는 무서운 노래 베스트 3 대망의 1위입니다.
최백호 씨의 낭만에 대하여.
자, 노래는 우리 본고를 맡으신 우리 김흥국 씨가 불러주셨습니다. 자, 한번 들어보죠.
야, 오케이, 떨어졌어요. 아, 표정 봐, 표정.
안 맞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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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게 너무 빨리 들어오면 안 돼.
뭐하니 지금?
아니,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요.
안 돼. 우리가 너무 갑자기 들어갔어.
저 얼굴 표정 봤어요? 김흥국 씨 얼굴 표정?
지금 본인은 지금 느낌 다 잡았는데. 아, 우리 김태원 씨가 이번에 또 리드 기타가 또 말썽인가요?
이태원 갔다 와, 시간 나면.
근데 이게 음악을 하나하나 들을수록 하나씩 다 문제가 있네.
니네가 음악을 뭘 안다 그래. 그리고 어차피 이거 처음 만지자마자 이거 끝나고 다 해체야. 그 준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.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.
예. 아까 그 가사 중에 보니까 마담 앞에서란 그 가사가 있었거든요.
네네네.
그렇죠.
좋아하는 마담이 있나요? 아니 궁금해서요.
뭐 가을이라던가.
여봐요.
예, 아니 그 가사가 있어가지고요.
그건 최백호 씨한테 물어봐요.
예.
이게 이 노래가 중년들의 가슴을 아주 뜨겁게 달궜던 노래입니다.
도라지 위스키.
그렇죠.
예.
본인들 인생의 가장 낭만적인 사건은 뭐예요?
낭만하면 유영석 씨 아니겠습니까?
사실은 매일매일 낭만을 찾아서 헤매고 그리고 이제 좀 돌아왔죠.
네.
너무 낭만을 찾다가 많이 다쳤어요.
저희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지금 목밖에 안 보이거든요. <laughs> 저희가 이게 저 심령 사진 같이 보일 수 있는데
아니 저기
심령 사진.
좀 허리를 좀 세워주세요.
심령 사진. 아니 야, 건반 귀신이라고. 건반 위에 떠 있는
성탄절만 되면 나타난다는 건반 귀신. 예, 예. 아, 그러니까 이러니까 좀 유영석 씨 같네요. 예. 이렇게 좀 서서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. 예, 예. 어떤 낭만이 기억나나요?
되게 조심스러운 질문이거든요, 이게.
네, 뭐 이제 뭐 결혼한 지 얼마 뭐 이제 꽤 됐으니까.
괜찮습니다, 뭐.
마이크 넘길게요.
아니, 불편하면 앉으세요 그냥. 예, 그게 낫겠네요. 예. 아니 우리 좀 몸뚱아리도 뭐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앉아 계세요.
네가 몸을 뭐 알아?
야, 네가 몸을 알아?
네가 몸을 또 일어나 봐.
아, 왜 내 몸이 어때서?
들어.
뭘 들어?
아, 앉아요, 앉아요. 예.
네가 낭만을 뭐 이렇게 많이 알아?
근데 이제 좀 그만하세요. 약간 좀 약발이 떨어졌네요.
1분에 유행어를 5번을 하시네요.
그러니까
지금 형이 하나 잡으셨어.
예.
이 노래가 어떻게 히트된 거냐면은 드라마 목욕탕 남자들에서 주인공 장용식이 자신의 테마곡처럼 막 불렀어.